억대 연봉의 은행들도 부러워했던 그 직장, 바로 금융감독원인데요. 지금 직원들이 줄줄이 떠날 위기. 정부가 발표한 조직 개편안, 금감원 아래 있던 금융소비자보호처를 따로 떼서 금융소비자보호원이라는 새 기관으로 만든대요. 게다가 공공기관 지정은 확정, 직원들 멘붕입니다. 처음엔 감독 독립성 강화라더니 결과는 통제 강화. 금감원 내부에선 최악의 시나리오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심지어 2007년에도 공공기관 됐다가 2년 만에 해제된 적 있어요. 직원들 대혼란, 강당엔 자리가 없어 서 있는 사람도 수두룩했고요. 처우는 금융권 최하인데 더 나빠질 것이란 우려까지. 노조랑 별개로 비상대책위 꾸려 액션 들어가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감원 과연 어디로 가게 될까요? 무려 시세차익 4억 원. 서울에서 이런 아파트가 또 있다고요? 당첨만 되면 그냥 로또입니다. 바로 송파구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총 3가구가 이번 달 재청약에 나옵니다. 전용면적 49제곱미터 아파트인데 2023년 분양가 그대로 나와요. 7억 8천만 원대인데 최근 실거래가는 무려 12억 4천, 4억 넘는 시세차익 예상. 3가구 중 2가구엔 현재 임차인이 살고 있어서 잔금 부담도 훨씬 적어요. 보증금 5억과 4억 넘게 들어있어서 실제 준비금은 줄어드는 셈이죠. 청약은 9월 22일 23일, 발표는 26일입니다. 전문가들도 말하죠. 지금은 실수요자 위주의 청약 기회. 분양 규제는 없고 공공 물량은 많아서 무주택자라면 청약 통장 꺼낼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런 기회 놓치면 후회할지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꿈의 직장에서 대탈출 조짐. 갑자기 세종시로 이사가라는데 금융위랑 금감원이 난리 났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조직 개편안, 금융위원회는 세종으로 이사, 금감원은 아예 금융소비자보호원으로 분리. 금융위는 서울 중심 부처였는데 갑자기 세종시로 내려가라니 직원들 그냥 나가겠다는 분위기예요. 금감원은 또 어떤가요? 직원 절반이 변호사, 회계사, 계리사 같은 전문직인데 이제 민원 처리 기관인 금소원으로 옮기라니 차라리 이직한다는 말 나옵니다. 연봉 낮아도 감독 업무하려고 들어간 사람들인데 이젠 업무 자체가 바뀌게 생긴 거죠. 노조도 강하게 반발합니다. 정치 외풍에 흔들릴 수 있다. 조직 쪼개기 폐해가 크다. 실제로 설명회까지 열고 수장들이 직접 진화에 나섰을 정도예요. 정책 하나에 수백 명 인생이 흔들린다. 요즘 전세 구하려다 머리 아프셨죠? 근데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정부가 분당 재건축 속도 줄이겠다고 나섰거든요. 일기 신도시 중 하나인 분당, 이주할 집이 없다는 이유로 정부가 재건축 인허가 물량을 딱 제한했습니다. 관리처분 계획 물량 제한과 금융 통제 조치까지 병행된다고 해요. 예정 물량 1만 2천 가구, 통합 재건축 단지 3, 4곳만 가능하단 소리예요. 일산이나 평촌처럼 예외도 없습니다. 이주 대책 없으면 추가 지정 안 해준다는 입장, 심지어 돈줄까지 조입니다. 공사비 지원 안 해주고 허그 보증도 이주 계획 없으면 제한. 결국 분당 재건축 당분간은 속도 조절 모드로 들어간 겁니다. 전세 대란 막겠다고 나온 정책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집값 불안정과 전세난 심화 가능성도 커졌어요. 분당 재건축 기다리던 분들 이제는 더 길게 보고 대비하셔야 할 듯합니다. 마포 성동에 집 사려는 분들 잠깐 지금 들어가면 2년간 실거주부터 생각하셔야 합니다. 정부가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권한을 서울시장 같은 지자체에서 국토부 장관으로 넘기겠다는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 지금은 시도가 다르고 시장이 과열된 2개 이상의 지역을 국토부가 지정할 수 있었는데 앞으로는 같은 시 안에서도 지정 가능, 즉 서울 안에서도 동일시, 도 안에서 국토부가 바로 바로 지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고요? 집값이 오르는 성동마포 같은 지역을 지자체 눈치 안 보고 바로 규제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토지거래허가구역은요. 매매하면 2년 실거주 의무, 전세 끼고 사는 갭투자 사실상 차단됩니다. 이미 마포구와 성동구는 갤러리아 포레, 트리마제 같은 초고가 단지들이 시세를 끌어올리며 뜨겁게 달아오른 상태라서 부동산 업계는 이르면 2달 안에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집 사기 전 지금이 가장 중요한 타이밍일 수도 있습니다. 비행기 내리자마자 외국인들이 묻는 말, 다이소 어디 있어요? 왜 다들 백화점 대신 다이소를 찾는 걸까요? 최근 서울, 제주도의 외국인 관광객이 확 늘었죠. 한류 덕 맞습니다. 근데 진짜 이유는 바로 가성비 여행 때문이에요. 7월 한 달 동안 일본인 36만 명, 중국인 50만 명이 한국에 왔는데 그중 상당수가 명품보다 생활용품 쇼핑에 집중했습니다. 예전엔 면세점, 백화점이 인기였지만 지금은 다이소, 올리브영 같은 가성비 매장이 핫플입니다. 특히 29일부터 중국인 무비자 입국까지 시행되면 가성비 쇼핑 관광은 더 폭발할 예정이죠. 한국인은 일본 대신 중국을 더 많이 여행하고 중국인 관광객은 명품보다 실속을 원하고 제주도도 바가지 논란 딛고 외국인 관광객 26% 증가 중입니다. 다음 여행지 당연히 가성비 넘치는 K다이소 코스부터죠. 앞으로는 재건축 조합이 임대주택 추첨부터 먼저 해야 관리처분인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왜 큰일일까요? 정부가 최근 발표한 부동산 공급 대책 핵심은 임대주택 공개 추첨을 가장 먼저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지금까지는 조합원 물량부터 뽑고 남은 자리에 임대주택을 배치했는데요. 이제는 임대주택 먼저, 조합원은 나중. 왜 이게 문제냐면 한강 조망권 향 층수 같은 조건에 따라 집값이 수억 십억씩 차이 나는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강남 재건축 조합들 임대랑 한동 배치는 안 돼 라며 갈등이 폭발 중입니다. 잠실주공 5단지, 대치 DH 등 이미 심의 보류, 공공기여 20억까지 이슈가 터졌고요. 서울시는 올 연말까지 소셜믹스 새 가이드라인도 내놓을 예정입니다. 조합 속도 조절, 이젠 진짜 임대 물량이 먼저냐 조합 물량이 먼저냐가 지금 서울 핵심지 재건축에서 가장 뜨거운 쟁점입니다. 7인 가족의 무주택 15년, 잠실에서 청약 가점 만점자가 등장했습니다. 4인 가족은 전원 탈락. 이거 청약 접으라는 말일까요? 잠실 르엘 청약 무려 433대 1의 경쟁률, 최고 당첨 가점은 84점, 무주택 15년, 부양가족 6명, 청약통장 15년 유지해야 가능한 점수입니다. 이번에 4인 가족 만점자도 다 떨어졌습니다. 왜냐고요? 4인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최고 점수는 69점이거든요. 청약통장 매달 돈 넣고 희망 걸었지만 이제는 가족수, 시간, 조건 다 갖춘 사람만 당첨되는 구조. 분양가 16억인데 시세는 29억, 10억 시세 차익 걸린 로또 청약, 경쟁이 안 치열할 수가 없죠. 이제 청약통장 무용론이 다시 고개듭니다. 2030 세대 사이에선 청약통장 해지 러시까지 지난해 30대 해지 76만 자, 20대는 82만 자, 점점 멀어지는 내 집 마련. 20, 30대는 희망 고문 그만이라며 통장 던지고 있어요. 3기 신도시 속도 낸다는데 토지 보상비만 20조 원, LH는 돈이 있을까요? 현재 광명시흥, 의왕군포 안산, 화성진안, 화성봉담 3지구 아직 보상 한 푼도 못 한 땅이 2,550만나 됩니다. 이 보상비만 최소 20조 원 이상. 문제는 LH 부채가 이미 170조 원, 부채 비율도 226%라 국민기만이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소송 붙으면 보상금은 30% 이상 더 늘어나고 기간은 7년이 아니라 10년 이상 지연되는 게 현실입니다. 정부는 이번에 퇴거 거부 시 과태료 과징금 같은 채찍, 보상 협조 시 장려금 같은 당근을 동시에 꺼냈습니다. 목표는 2년 단축, 2030년까지 13만 가구 조기 공급. 하지만 LH의 돈줄 문제 과연 풀릴 수 있을까요? 요즘 수도권의 집값 떨어졌다고요? 근데 미분양은 왜 이렇게 쌓일까요? 정부는 LH가 직접 공공택지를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민간이 하던 거 이제 공기업이 나서겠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요, 민간이 포기한 그 땅들 이유가 있어서 포기한 겁니다. 최근 3년간 계약 해지된 공공택지가 무려 45개 필지, 가구 수로 따지면 2만 가구, 해약 금액은 무려 4조 원이 넘어요. 게다가 수도권 미분양 주택 대부분이 경기도에 몰려있는데 LH는 바로 이 지역에서 직접 시행하겠다는 거죠. 이대로 가면 수익은커녕 분양 실패에 따른 손실까지 LH가 다 떠안게 됩니다. 지금도 부채가 170조 원인데 이게 219조 원까지 늘어날 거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문제는 수익성 악화가 결국 주택 품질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싸게 짓고 빨리 분양하자. 이러다 진짜 문제 생길 수 있어요. 과연 LH는 이 위기를 어떻게 넘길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전세는 끝났다. 진짜 월세 시대 도래. 요즘 집 구하러 나가보셨나요? 이제는 전세보다 월세가 훨씬 많습니다. 올해 8월까지 전국 주택 월세 거래량 120만 건 돌파. 이건 역대 최초입니다. 10건 중 6건이 전세가 아니라 월세 계약이라는 거죠. 그냥 월세 시대 진짜 시작된 겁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첫째, 전세 대출 한도가 줄었습니다. 수도권 1주택자는 이제 2억 원까지만 가능. 다주택자는 아예 대출 불가. 둘째, 전세값 상승의 갭투자 차단. 세입자 입장에선 월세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거예요. 게다가 전세 사기까지 터지면서 집주인도 세입자도 월세를 더 선호하게 된 겁니다. 실제로 2014년만 해도 월세 거래 비율은 40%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62.4%, 처음으로 60%를 넘었어요. 전문가들도 말합니다. 이제 임대차 시장 구조 자체가 전세 월세로 바뀌는 중이다. 전세 이제 점점 사라지는 걸까요? 여러분은 전세와 월세 어느 쪽이 더 나아 보이나요? 미국에 3,500억 달러 요구받은 한국 이거 진짜 줄 수 있을까? 일본은 현금으로 줬다던데 미국이 한국에 3,500억 달러 내라고 요구했습니다. 현금으로요. 그냥 생돈. 근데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아세요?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이 4,163억 달러인데 미국이 요구한 건 그중 무려 84%. 전문가들 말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까지 요구할까요? 미국은 일본과 이미 5,500억 달러 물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전액 현금으로 받기로 했죠. 일본은 외환보유액도 많고 엔화가 기축통화니까 가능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축통화도 아니고 순대외금융자산도 일본보다 훨씬 적습니다. 이 돈 그냥 주면 우리 외환시장 무너집니다. 미국은 일본도 했으니까 너희도 해라며 압박 중인데 우리 입장은 융자 플러스 보증 조합한 투자 방식으로 대응 중이에요. 협상이 틀어지면요, 미국 자동차 관세 25% 그대로 갑니다. 우리나라 수출 1위 품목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자동차입니다. 지금 한미 협상 진짜 살얼음판 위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운동화가 제일 잘 팔리는 이유. 아니, 무슨 신발이 이렇게 생겼어? 처음 보면 다들 못생겼다고 욕하는 신발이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이 신발은 전 세계 러닝계를 뒤집어 놨습니다. 바로 호카입니다. 2009년 프랑스 알프스의 산길에서 두 트레일 러너가 내리막길이 너무 고통스럽다며 고민하다 날아다니듯 달릴 수 있는 신발을 만들자, 이 한마디에서 시작된 브랜드. 당시는 미니멀리즘 러닝화가 대세였는데 이들은 거꾸로 극강의 cushioning, 두꺼운 밑창, 투박한 디자인으로 승부했죠. 결과는 처음엔 조롱당했지만 트레일러닝 대회에서 연이어 신기록, 전 세계 러너들이 줄줄이 갈아탔고 이젠 MZ세대 패션템으로까지 뜨고 있어요. 2025년 매출 3조 원 돌파. 못생겼다는 욕먹던 그 신발이 세계 3위 스포츠 브랜드로 기술 플러스 스토리 플러스 반전 디자인. 그게 바로 호카입니다. 중국산이 한국산으로 둔갑, 텍갈이 수출 16배 폭증한 이유. 요즘 미국에 수출되는 한국산 제품, 그중 일부 사실은 중국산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텍갈이 수출, 다시 말해 원산지를 한국산으로 바꿔 미국에 우회 수출하는 겁니다. 적발된 규모만 무려 3,569억 원, 작년 대비 무려 16배 폭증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중국 베트남산 제품엔 미국이 최대 150% 넘는 관세를 부과하니까 그 부담을 피하려고 한국을 중간 지점으로 악용하는 거죠. 외국 업체가 한국 법인 세워서 제품 포장만 바꾸고 한국산처럼 조작, 심지어 미국 세관엔 허위 원산지 서류까지 제출했대요. 이대로 방치되면 우리나라 제품 전체의 신뢰도 하락, 자동차 전자제품 등 수출 규제 확대, 직접적인 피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이제 6개월마다 우회 수출업체를 공개하고 최대 40% 추가 관세 부과까지 예고한 상황. 이젠 단속도 AI 빅데이터로 추적, 실시간 감시 체계까지 강화되고 있습니다. 정직한 기업만 살아남는 시대, 한국이 미국에 무제한 통화 스왑을 요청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요구를 했을까요? 배경엔 무려 485조 원 규모의 대미투자 압박이 숨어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한국에게 대미투자 펀드에서 현금을 더 많이 직접 출자하라고 요구했는데요. 이러면 한국이 달러를 엄청나게 사들여야 해서 환율이 한 번에 1,000원 이상 뛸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외환시장 급변동을 막기 위해 지난 2021년 종료된 한미 통화 스왑의 부활을 꺼내든 겁니다. 쉽게 말해 위기 때 미국에서 달러를 빌릴 수 있는 안전장치를 요구한 거죠. 지금 한국은 소규모 개방경제의 비기축 통화국이라 한번 흔들리면 실물경제 전체가 휘청일 수 있어요. 일본처럼 미국과 무제한 상설 스왑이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통화 스왑 요청은 경제적 방어선 확보를 위한 전략카드인 셈이죠. 내년이라더니 벌써 올해 대만이 22년 만에 한국의 1인당 GDP를 추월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2025년 대만의 1인당 GDP는 약 38,066달러, 한국은 그보다 낮은 37,430달러에 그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이 대만보다 수천 달러 앞섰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최근 대만은 반도체 수출 덕분에 경제가 고속 성장 중입니다. 올해 2분기 실질 GDP 증가율은 8%를 넘겼고 1인당 GDP 4만 달러도 내년이면 가능하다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반면 한국은 성장률도 낮고 원화 약세까지 겹치며 1인당 GDP가 답보 상태에 머물고 있는 상황. AI 시대 테크 강국 대만이 앞서가는 지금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다시 반격할 수 있을까요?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무려 1조 4천억 원어치 샀습니다. 이게 단순한 투자일까요? 아니면 뭔가 더 큰 그림이 있을까요? 머스크는 이번에 257만 주를 한 번에 사들였습니다. 이건 머스크가 5년 7개월 만에 처음으로 장내 매수한 건데요. 금액으로 보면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테슬라 주가는 프리마켓에서 8% 이상 급등했어요. 시장은 이걸 이렇게 해석했죠. CEO가 자기 돈으로 자사주를 사들였다는 건 회사의 미래를 강하게 믿고 있다는 뜻이다. 게다가 테슬라 이사회는 최근 머스크에게 시총 8조 5천억 달러 달성 시 천문학적 보상을 약속했거든요. 지금 시총은 1조 3천억 달러, 즉 주가를 폭발적으로 올려야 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번 매수는 단순한 매입이 아닌 주가 부스터이자 신뢰의 시그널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1억 넘는 주담대 갈아탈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대환대출 드디어 재개됩니다. 이번 주부터 4대 은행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이 1억 원 초과 주택담보대출 대환대출을 모두 재개합니다. 기존엔 1억 이하만 가능했지만 정부가 지난 9월 7일 대환대출 한도 제한 해제를 발표하면서 전산망만 구축되면 바로 시행 가능했던 상황이었죠. 가장 먼저 우리은행이 9월 12일부터 시행, 이어서 나머지 은행들도 이번 주 안에 순차적으로 시작합니다. 대출 갈아타기, 이자 부담 줄일 수 있는 찬스가 온 거죠. 농협은행은 아직 대환대출 중단 유지 중이라는 점, 이번 기회에 꼼꼼히 비교하고 이자 부담 줄여보세요. 뉴스만 보면 어려운 정보, 이제 쉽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임대는 한강뷰, 집주인은 뒷동. 서울 재건축 단지에서 소셜믹스 논란이 다시 불붙었습니다. 이번엔 용산 한강맨션입니다. 이촌동 한강맨션, 무려 한강변 입지에 최고 59층까지 올라가는 대형 재건축인데요. 그런데 최근 한강변 고층에 임대주택을 배치한다는 계획이 알려지면서 조합원들 사이에 거센 반발이 터졌습니다. 조합원들 주장, 우린 수십 년 기다렸는데 왜 임대가 뷰 좋은 데 들어가냐 하는 거죠. 특히 이번엔 조합이 아니라 정부가 임대부터 먼저 추첨하라는 지침까지 내리면서 갈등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런 혼합 배치는 소셜믹스 정책의 일환인데 설계권 침해며 재산권 역차별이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잠실, 여의도에 이어 이촌동까지 서울 곳곳에서 한강은 누구의 것인가를 둘러싼 싸움이 벌어지는 중입니다. 잠실의 부동산 중개업소들이 줄줄이 셔터를 내렸습니다. 왜일까요? 정부가 20억 이상 고가 아파트 거래에 대해 전수 세무조사에 나섰기 때문인데요. 특히 신고가 거래일 경우엔 무조건 세무조사 대상이 됩니다. 그 결과 강남 송파 일대 중개업소들 긴장한 기색 역력합니다. 실제로 송파구 잠실 리센츠 상가 안 중개소 20여 곳이 영업 중단, 매물 게시판도 텅 빈 상태라고 하죠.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올해만 부동산 거래 1만 2천 건 중 무려 6,775건이 위법 의심 거래로 조사됐습니다. 실거래가 허위 신고, 편법 증여, 공인중개사법 위반까지 부동산 시장에 민낯이 드러난 겁니다. 정부가 칼을 빼든 지금 부동산 투기 정말 끝장날까요?